네, 오장 브리핑 해드리죠. 오늘 Follow the Money는 이천이십삼 년도 종목장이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바닥 들어올 때까지 어, 파생시장 변동성 보면서 싸워보겠습니다. 어저께는 예, 이렇게 매일 궤적 보는 게 삼백이 점 오, 삼백 점 오. 오늘은 삼백 점 오가 저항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큰 그림은 여기서 싸움이에요. 큰 그림 아직 이백구십칠 점 오와 삼백이 점 오. 이게 언제 벗어나나 볼 겁니다. 오늘은, 오늘은 배당락 시작하자마자 이백구십팔 점 오 죽이고 이백구십구 점 오까지만 대반등 주고 뭐 에너지 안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분의 인생의 종목 세 개만, 제가 인생의 종목이라는 건 더블 먹는 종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싸야 됩니다. 그리고 종합주가지수 중요 궤적 일월 삼일 날이 삼천, 칠월 십사, 팔월 십육, 구월 삼십, 십일월 십오, 십이월 일. 이 날짜의 궤적의 매트릭스를 다 머릿속에 꽤 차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천이십이 년은 K방산, K방산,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거버넌스와 또 가스, 천연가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시장을 주도했다면, 저는 이천이십삼 년은 reopening 하고요, 중국 사재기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이브지 모빌리티 하고요, 요렇게 어, 체크를 해 볼 생각입니다. 제가 오전장에 잠깐 소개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같이 공부하는 거는 이 짐 사이먼스라고 하는 분의 어, 헤지 전략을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체크를 합니다. 근데 제가 대형주 게임은 케이지 아닙니다. 케이지는 십 년 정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삼 년은 벌써 케이지는 한 게임 했어요. 이만 원에서 그 무거운 주식을 지금은 삼만 오천 원과 어, 사만 오천 원 박스를 한, 한 일, 이 년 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오이솔루션, 그러니까 중저가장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대형주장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도 시가상위 종목들장 아닙니다. 그러니까 중저가 통신 인프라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샘플링을 하다 보면 지금 장은 케이티가 하려면 십 조 거래대금 되면 된다고 그러겠습니다. 오죽하면 한국전력도 이만 이천 원대 때려라 해드리겠습니까? 삼십팔 퍼센트 올라서 그래요. 지금 장은 대형주 시가상위 종목들 장 아닙니다. 계속 얘네들 꼬리 흔들기예요. 방향성 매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 이천 개 되는 종목을 상승, 하락, 영업이익 증가, 감소, 위치, 그 다음에 분기별 변화 이런 걸 계속 데이터를 쪼개갖고 어느 쪽으로 에너지가 유입되나. 제가 이게 벡터 공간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벡터 공간에서 가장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 게 여행, 카지노, reopening입니다. 요것도 일월 달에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텔신라, 롯데관광개발, 아시아나항공 갖고 계신 분들은 일월 달 말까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바닥 확인될 때까지 잘 파세요. 한 번에 다 팔지 말고 서너 번 나눠서 파세요. 그리고 판 거는 반대 세상, 뭐 파이브지로 가시든 원전으로, 오늘은 원전으로 찍어드렸어요. 그래서 정책 관련 공간의 벡터와 파이브지 벡터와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는 지금 아직은 보류입니다. 지금 물려있는 대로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 일월 말에 마이크론, 테슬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실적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벤트마다 이렇게 롱 숏을 구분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그 상방의 최단에 있는 끌개를 찾아내야 돼요. 지금 맨 위에 있는 게 지금은 여행 카지노입니다. 여행 카지노. 저 밑에 단에 있는 최악의 포트폴리오는 반도체 시스템 쪽입니다. 반도체. 그리고 이제 제약주가 좀 이제 바닥에서 터닝할 것 같고, 이렇게 숏에서 롱으로 바뀔 거, 이런 것들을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표현했죠. 찾아보고 있습니다. 칠월 십삼일에도 똑같은 그 전략을 이, 이, 그러려고 그러면 여기서는 교집합, 이벤트의 교집합. 우리가 수학 공식에서 칠월 달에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나 구 점 일, 우크라이나 장기화 천연가스, 천연가스 급등, winter is coming, 뭐 이런 단어가 화두하고 아베가 암살당하고 사망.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이럴 때 저는 이렇게 이런 그림들을 보입니다. 데이터 조사에서 이런 끌개, 이때 현대에너지솔루션, 현대에버다임, 한화솔루션 이런 걸 찍어서 여기서 두세 개 선택해서 집중.
칠월 달에. 그리고 아베 사망 연결고리는 이, 이, 이 끌개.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여기서 실패한 게 한화시스템하고 에이피 위성입니다. 이 두 개는 아직 실패했어요. 그래서 다른 거 한국항공우주는 이제 오만 원 넘어서 오만 원부터 천 원 단위로 팔아줬습니다. 오만 천 원, 오만 이천 원, 오만 오천 원까지 오면 백 퍼센트 다 팔아갖고 한화시스템이나, 아, 에이피 위성으로 이동하는 전략을 세워봅니다. 그래서 그 감각도 실전에서 잘 이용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끌개를 보는 겁니다. 위치가 좋아야 돼요. 한화 시스템 위치 보세요. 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안 합니다. 위치 보세요. 먹을 게 없어요. 이거는 현대로템 박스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싸야 돼요. 일단 싸야 됩니다. 순환이 돼야 됩니다. 고감각도. 그리고 지금 데스밸리에 빠져 있는 거, 이거는 뭐 건들 생각하지 마세요. 때울 때까지 기다리세요. 데스밸리에 빠진 거를 뭐 손절하고 딴 거 한다? 다 기다리면 먹여줄 종목입니다. 그게 이천이십삼 년에 데스밸리 빠져 있는 종목들 마이너스를 플러스 만드는 그러한 전략에 또 집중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Reopening, 삼성 거버넌스, 이제 호텔 신라, 요, 요, 요 뉴스 한번 보실래요? 금감원이 삼성생명 배당금 이거 자산이냐 부채냐, 삼성생명 유리하게 여유를 줬습니다. 그래서 내가 삼성생명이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매각 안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reopening과 겹쳐갖고 호텔 신라가 이렇게 그래서 칠십 퍼센트까지 팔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성생명은 칠만 삼천 원 데드라인, 칠만 삼천 원 깨면 무조건 오십 퍼센트 끊으라고 그랬죠. 요번에 백이십일 선까지 조정 하나 보세요. 육만 오천 원이나 육만 칠천 원 거기서 껴넣는 겁니다. 거기까지 안 오고 바로 가요. 그럼 오십 퍼센트만 갖고 가십시오. 그리고 딴 게 날 거라고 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한전기술이라든지 희림이라든지. 요번에 또 일, 사분기에는 그 중동 원전과 또 네옴시티에서 뭔가 구체적인 수주가 이 삼성 엔지니어링 쪽에서 아마 나온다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계속 추적해 볼 겁니다.
요거가 나올 때 현대로템과 건설이 같이 갈 겁니다. 그리고 희림, 지금 거래량이 아주 형편없죠. 이제 예를 들어서 구천 원 만원에 사놓았어요. 냅둬요. 추가 매수는 칠천 원입니다. 여기서는 그냥 만 원짜리 구천 원짜리 그냥 가만 계세요. 그리고 만 이천 원대 파동 오면 한번 치고받고 할 겁니다. 현대로템은 박스. 그러니까 각각 종목마다 박스 전략인지 저가 매수 전략인지 매도 분할 전략인지 위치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 사분기는 파이브지 이런 것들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그림은 그러니까 겨울이라는 거 엘엑스아이오씨씨도 당연히 겨울이죠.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 밑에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역배열 종목은 다 겨울입니다. 그거에 대한 패턴 분석은 전에 한번 올려드렸을 텐데요. 그래서 어, 이 그림이 일, 사분기까지 지속될 겁니다. 네옴시티 반도체 이차전지 건설은 일, 사분기 바닥 확인, 건자재도 같이, 그리고 파이브지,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reopening 소비주, 여기서 컨텐츠 아바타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면세점주들 비율 매도해드리고 있고요. 아직까지 로봇이나 smart factory, smart healthcare, 파이브지는 아직까지 발동 안 걸리고 진행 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reopening주는 이때가 피크일 것 같아요. 일월 말 정도. 중국 관광객들 이 연휴 기간에 한국에 얼마의 에너지가 제주도하고 카지노 쪽으로 오는지, 또 소비주 소비가 어떻게 되는지, 면세점 어떻게 되는지, 일본이 이 전략을 선택했기 때문에 반사이익도 나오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도는 이쪽입니다. 오늘 같은 날에도 롯데관광개발 이제 곧 만 오천 원 넘을 겁니다. 하나투어 배당받고 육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퍼센트 비율 매도해도 좋다고 그랬습니다. 롯데관광개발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제 천 원 단위다. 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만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스타일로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 판 거는 지금 데스밸리에 있는 종목을 하나 정하세요. 그걸로 계속 이동합니다. 아니면 reopening주의 키 맞추기, 그러면 케이카 같이 그거 맞춰서 전략을 짜보시죠. 요 세 가지 우리가 최근에 reopening주로 찍어드린 롯데관광개발, 하나투어, 아시아나항공, 호텔신라, 이거를 이제 지금 좋다고 따라오지 마십시오. 보유자 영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분이 낙점이 됐습니다.
서원주 국민연금 씨아이오. 이분의 특성이 삼성생명, 삼성생명 국민공무원 연금 기금 씨아이오 출신입니다. 이분 들어오면서 여기 딱 보세요. 소유가 분산된 기업인 케이티, 포스코 구조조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구조조정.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운 분 오면 엔솔 팔고 삼성전자 사주는 타임이 나올 거라고 그랬죠. 근데 삼성전자는 일, 사분기 실적 확인하고 움직일 겁니다. 아마 빅딜이 나온 다음에 움직일 거고, 그 전에 구조조정 stewardship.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 구조조정은 호텔신라 삼성생명부터 해라. 이렇게 이분, 이분 성격과 흐름과 전략을 미리 판단하고 미리 누가 될지 한 네 명이 격돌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연금을 책임지는 분이 되셨습니다. 저는 이게 이 덕분에 우리는 호텔신라 이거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면세점 그것도 있지만 삼성생명 호텔신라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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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흐름에서 보고 있다. 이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십만 원 넘어가면 일단 다 팔 겁니다. 호텔신라의 대주주가 삼성생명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그냥 SK하이닉스 실적 발표되는 때 외국인 포지션 갖고 보겠습니다. 그때 테슬라 위치 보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그 제가 합집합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거버넌스 게임만 있습니까? 중국 관광계 더 지금 시장에서 더 영향력은 호텔신라는 거버넌스 게임으로 하는 거는 내부자들만 대충 감 잡는 거지 일반적인 거는 면세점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우선주 거버넌스는 한 이, 삼월 달에 보시죠. 그리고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이 주가가 이번 시장의 바닥을 확인해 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그려보세요. 어, 아이티주는 삼성전자가 육만 오천 원을 일, 사분기에 돌파하나, 그래서 삼성전자, 테슬라든 애플이든 하나, 디비아이 때 요 세 가지 삼각형을 계속 그려보세요. 그러면 감이 잡힐 겁니다. 그리고 요번에 삼성전자 오만 팔천 원이냐 오만 오천 원이냐 여기서 결정됐다라고 그러는데 지금 칠 퍼센트는 붕괴했습니다. 배당락하고 나서 오늘도 공격합니다. 그럼 십사 퍼센트까지 빠진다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적 노출 이후에 이 터닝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엔솔은 지금 엔솔은 마이너스 삼십까지 뺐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가격대는 들어왔는데 터닝 포인트의 이벤트는 이것도 테슬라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대표성 갖고 있는 시가상위 종목은 아직까지 바닥들이 다 확인이 안 됐어요. 그거 확인하는데 일 개월 걸립니다. 앞으로도 일 개월 걸립니다. 일 개월. 요렇게 체크하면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에스티엑스요. 일 년 동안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대우조선해양 갖고 판단하고요. 에스티엑스. 일단 월봉 보시죠. 최근에는, 최근에는 이거 좋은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한화. 그러니까 한화 덕분에 바닥에서는 올라오겠는데 월봉을 보시면 월봉의 의미 있는 저항이 얼마죠? 얘는. 그러니까 지금은 엠앤에이 가능성이 성사되나. 이게 월봉으로 보시면 이게 허리입니다. 그냥 월봉이 잘 안 나오니까 주봉으로 보시죠. 주봉으로. 주봉으로. 팔천 원만 오면 저는 감지덕지다 하고 때려버리겠습니다. 사천 원, 팔천 원입니다. 이 주가는. 그냥 사천 원, 팔천 원. 그러니까 요번에 팔천 원까지 갈지 오늘 땡 칠지는 이제 육천 원 데드 잡으세요. 사천 원과 팔천 원에서 물량이나 늘리십시오. 일 년 동안. 그리고 이 종목이 업황으로 가야 돼요. 엠앤에이보다. 그건 대우조선해양 갖고 보시죠. 근데 지금 업황으로 갈 자리가 조선주는 아직 아닙니다. 대우조선해양 보면 벌써 감 잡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볼 때 거기에 대장주한테 물어보세요. 대우조선해양. 저게 이만 오천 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되면서 이, 적어도 이만 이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을 뚫는 에너지가 나와야 됩니다. 언제 나올까요? 상반기는 없다고 봅니다.
상반기는 없다고 봐요. 하반기 정도 유가가 더 급등해야 되고 뭔가, 어, 아직 뭔가 끌개가 안 보여요. 조선은. 조선 아니니 오히려 파이브지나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에스티에스는 그냥 엠앤에이로 그 사천 원, 팔천 원에 중심값 육천 원 잡고 그냥 물량이나 천 원 단위로 때렸다 샀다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 년 동안. 그리고 각각 종목마다 미국과 연결된 끌개, 한국과 연결된 대장주, 그리고 거래대금. 거래대금이 오조 칠조 시장은 그냥 지수는 못 보냅니다. 오조 칠조 시장에서는. 그래서 내년은 가장 숙제가 거래대금 증가입니다. 그게 아직 안 보이니까 그냥 중소형주 개별 종목들 갖고만 대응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에이프로는 그냥 갖고 가야죠, 당연히. 내년 일, 사분기 한번 이런 것들은 바닥에서 한 삼십이나 오십 퍼센트 오를 때 대응합니다. 그런 끼가 있으니까 그거는 기아, 엔솔 올라갈 때 질문 주시죠. 지금은 뭐 그냥 늪에 빠져 있습니다. 네, 오늘 아홉 밤 아홉 시에 뵙죠. 오늘은 뭐 오를 생각 없습니다. 내일이나 좀 에너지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백구십팔 점 오, 이백구십구 점 오입니다. 내일 뵙죠.